그래? 이 맛이야? 어떤 맛이야? 안녕. 하이파이브. 슝. 뿅.
넌 두 줄로 나타났지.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 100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댈 아주 꼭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 Oh my baby, 나만 믿어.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아유, 아파. 어떡해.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리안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를 불러서 문을 열어달라고 해요. 화장하지 않은 생활이 부끄럽지 않아요. 저는 예쁘니까요. 흐흐. 이제 놀아볼까요? 품위 있는 저의 하루의 시작은 역시 음악이에요. 쇠키쇠키 품품 엄마도 같이 흔들어요. 너무 열심히 흔들어서 배가 고파요. 맘마를 좀 먹어야겠어요. 어느 날은 엄마가 아이주도 이유식을 해보라고 해요. 음식은 손으로 먹어야 제맛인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건가요? 왠지 오늘따라 엄마 표정이 슬퍼 보이지만 재밌는 걸 어떻대요? 밥을 먹었으니 또 놀아야죠. 제가 어제도 이거 여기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 편하게 쓰시라고 꺼내주었어요. 참 잘했죠?
어?
아빠가 밥값 하래서 청소를 시작했는데 이건 저랑 안 맞네요. 휴지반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기어다니는 것이 귀찮아서 얼마 전부터 걸었더니 엄마 아빠가 소리를 지르고 난리 나셨어요.
에? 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좋아하실 줄 알았더라면 태어날 때부터 걸어 나올 걸 그랬나 봐요.
아이고, 익숙하지가 않지. 아이고, 아이고, 익숙하지가 않아.
저녁이 되면 아빠가 와요. 피곤하지만 아빠랑도 놀아줘야 해요. 아빠를 닮아 흥 많은 저는 춤을 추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곤 해요. 역시 엉덩이는 흔들어야 제맛이에요. 오늘은 아빠가 밥도 주고 재롱도 떠네요. 재미는 없지만 웃어줘야 해요. 그래도 아빠 무릎은 침대보다 편해. 세상에서 제일 편해. 따다봉. 땀이 났으니 목욕으로 피로를 풀어야죠. 자기 전 출출했는데 엄마가 치킨을 해왔네요. 역시 치맥은 오래요.
맛있겠다.
오늘도 바쁜 하루였어요. 그럼 저는 이만 내일을 위해 자야겠어요. 안녕.
안녕. 잘 자.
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맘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맞아, 완전 똑같네. 무서워. 오늘은 11월 25일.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